오. <laughs> 아니, 맛있어.
오. 막 휴게소에 도착했어요. 빨리 일어나, 일어나.
휴게소 음식 맛있는 거 먹고 싶어요.
아, 좀 지금 밥도 못 먹어가지고 후딱 가야 될 것 같아서 지금 15분밖에 없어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지금 뭘 좀 먹어야 되는데.
아, 난 그렇게 닭고기 이렇게 튀긴. 난 그거 좋아하는데.
나 감자 먹고 싶은데 감자가 없네.
저도 그냥 갈 수는 없죠.
그래서 안 먹었으면 너무 맛있다. 좋네요.
아, 근데 확실히 부산에 있을 때 되게 따뜻했는데 이제 위로 올라갈수록 좀 쌀쌀하다.
맞아.
호행. 우리 언제까지 들어가야 되지?
25분.
지금 출발한 차 저거 우리 거 아이가?
오, 씨.
아이가? 아, 예.
아니, <laughs> 호들갑, 씨.
난 콜라 없이 못 살아요. 강호이가 펩시를 먹는다고 논란이 있는데 이게 더 쌀 뿐이야.
그렇죠. 오, 오.
여기가 무슨 휴게소냐? 금강휴게소.
해가 다 졌네.
아, 진짜 거짓말하고 쭉 잤어요.
<laughs> 중간에 한번 깰 줄 알았는데 아무도 안 깼네.
아, 근데 또 막 잘 때 뭐 찍은 거야?
네?
잘 때 뭐 찍은 거야?
아, 안 찍었습니다. 뭐 먹지?
회오리 감자.
회오리 감자? 아, 오랜만에 회오리 감자 괜찮겠다.
응.
또 옥수 오랜만에 먹네. 아, 예, 감사합니다.
어? 배터리 없다.
응?
아, 지금 배터리가 다 떨어져가지고 휴대폰으로 켰습니다. 회오리랑 핫도그 샀습니다.
어우, 맛있다. 아, 감자 소스 달달하네요. 핫도그는 얼마고?
깜빡.
아, 진짜 3,000원. 6,000원. 아, 근데 휴게소 음식이 역시 맛있습니다.
이런 휴게소 음식 담으려고 저희가 일부러 버스 탔거든요.
예, 맞아요. 예.
와우.
아, 핫도그. 아, 회오리 감자 얼마나 먹는데 너무 맛있네요.
저번에 또 저희가 휴게소에서 뭐 먹다가 또 늦을 뻔해갖고 아주 곤욕을 치렀거든요.
근데 진짜 까칠했지, 그때.
음료수라도 좀 사갑시다.
좋아요. 음료수. 난 자몽.
소떡소떡 하나 주세요.
어디였더라? 버스가 어디였지? 어휴.
휴게소의 소떡소떡 열풍은 멈추지 않았지만 이제는 치떡치떡의 시대.
<laughs> 와, 맛있겠다, 야.
중간에 이거 치킨이거든요.
맛 어떻노?
소떡소떡이 조금 나아요. 뭐 먹을 거야, 뭐 먹을 거야. 맛있는 거 많네, 요즘에.
감자도 맛있겠네.
매직 핫도그 한번 먹어보고 싶다.
그래, 그러면 요런 걸로 좀 사가지고 갈라 먹자.
나도 소떡소떡이 아니야.
소떡소떡이죠?
뜨거워요.
네.
네, 뭐 샀노?
지포스.
오!
아, 뜨거.
전 소떡소떡.
매직 핫도그. 핫도그가 사라지는 맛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번에 넣나? 뭐야 이거?
야, 맛있다 이거.
더 먹을 수 있겠나 뜨거워서.
문제 없지.
어이씨, 많이 뜯어먹네.
나 지포 이렇게 먹은 사람 처음 봤어.
뭐 근육 뭐야 저거. 이때 사는 거 봐.
또 봐봐. 매직 핫도그. 근데 왜 이게 이름이 매직이지?
그 모양이.
나가는 거 이상하게
너무 좋아.
마법에 걸린 거지.
야, 얼른 먹고 빨리 넘어가자. 너무 덥다.
더 먹는 거 아이가 우리?
아, 뭘 더 먹었지? 다 먹었다며.
아, 근데 진짜 매직인가 봐. 먹었는데 배가 안 불러.
와.
그런 매직이요.
우리 이제 여기서 뭐 합니까 이제?
야, 저 뭐 많네. 뉴욕 햄버거에다가 돈가스도 있다. 돈가스.
횡단보. 식사.
휴, 와, 와, 저 휴게소 우동도 쩔지만 또 휴게소 돈가스도 쩔어요.
아, 저는 돈가스랑 우동 세트를 시켰습니다.
저는 얼큰 우거지 국밥.
그리고 저는 맑은 나주곰탕 시켰습니다.
이야.
자, 그리고 진열이를 위한 두부.
<laughs> 진짜로 시켰냐고.
많이 먹고 힘내.
두부 먼저 먹어봐라.
갱생 기념으로 오늘 새로 태어났다.
축하해. <laughs>
앞으로는 사고 내지 마.
누가 구하겠습니다.
국밥 많은 게 없다, 솔직히.
국밥을 거스를 수 없어.
제육볶음까지.
아, 이거 휴게소 우동이 또 다른 맛이 나.
오, 어떻게 달라요?
탱글탱글해. 아, 돈가스.
다른가요?
딱 옛날 돈가스 맛.
저도 노래랑 똑같습니다.
짜오 또 돈가스.
휴게소에서 돈가스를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
아, 그래?
그래요?
일반 사회에서는 많이
뭐라고?
여기도
여기도 정가자야?
막 특별한 건 없구나. 야, 먹을만해. 맛있진 않아, 솔직히. 맛있진 않아.
아, 또 잘 먹네. 우와. 야, 끝도 없는.
야, 체하겠다.
쟤도 뭐 갱생했나?
야, 휴게소면 좀 쉬어가면서 먹어라.
<laughs> 휴게소인데.
네, 이거 말고도 먹을 거 많아.
맞네.
야, 핫바 먹어볼까? 핫바.
또 먹나?
핫바는 그냥 후식이잖아.
배 안 부르나?
바로 바로 먹을 수가 있는 거가, 사람이라는. 그러니까 나도 먹을 거거든? 먹을 건데 조금만 쉬자고.
아, 조금만 쉬자고.
무리하잖아, 너무. 건강에 안 좋다고. 20대가 아니라고. NTS.
와, 저 맛있지?
이게 맛있거든요.
오, 아.
야, 이거 뭔데 이거?
이게 맛있거든요.
이거 맛있어요. 할라피뇨.
내보다 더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아, 이거 노랭이 욕할 게 아닌 것 같은데.
얘는 너무 직후였고 난 한 5분 쉬었잖아.
그리고 떡볶이.
님 먹을 수나 있는 거가.
아, 나 먹을 수 있다. 체구만 보고 만만하게 보면 곤란해.
와, 근데 역각 오진다 지금.
맞나? 제 얼굴이 보이십니까? 아마 안 보이실 겁니다. 예, 파뿌리 베스트 드라이버를 여러분이 지금 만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너무 눈부셔서 지금 제 얼굴이 안 보일 겁니다. 역광 때문에. 예. 아, 맛있게 먹네.
빠랑.
빠랑 저 알감자.
이야, 야무지다, 야무져.
이게 휴게소 정식 아닙니까? 휴게소 정식.
맛있게 먹네.
<laughs> 노랭이도 얼굴이 안 보이건데 사실.
노랭이 널 눈부시네.
진일이랑 짜오가 자리를 바꾸자.
또 나왔나?
맛있나요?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이야.
여기 겉에 이제 아몬드 가루 살짝 뿌려져 있으면서 안에 크림치즈거든.
아, 저거 맛있어요, 저거. 저거 맛있어.
알감자 이길 수 있습니까?
아니, 당연히 이기지. 알감자 이게 뭔데?
아, 달라.
뭐가 다르지?
뭔가가 달라.
<laughs> 기본차 나이가 비싸가지고.
아까부터 계속 다르대.
여기 떡볶이 소스에 한번 찍어 먹어봐라, 알감자. 이게 다른 거지.
야.
예.
달러.
달라.
<laughs>
저 할라피뇨.
이 할라피뇨 고구마다.
와.
우와. 소스.
맛있지?
겁나 꾸덕해.
와우.
오! 소스가 자기다. 오.
<laughs> 아니, 맛있어.
오. 빨리 여기 찍어가지고.
오.
야, 너는 폭주를 하는구나 그냥.
기관차다.
너무 맛있다.
휴게소 간식은 절대 그냥 지나칠 수 없습니다.
호두과자 먹고 싶나?
뭐 그냥 간단하게 차 안에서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호두과자를 사려고 했으나 작동하지 않는 무인주문기.
호두과자 전용인데. 야, 오늘 일주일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화면이 안 돼?
근데 뭐 먹나?
아니, 내가 호두과자 먹을래. 호두과자 이것만 불이 꺼져.
아니, 이렇게 많은 호두 과자가 있는데.
아, 지금 여기 식사 중이셔가지고 지금은 안 되겠다.
아, 아쉽다.
오늘 강호이는 제대로 되는 일이 없습니다.
시간만 있으면 여기 밥 먹고 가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요즘 한 시간 급해. 지금 이럴 시간도 없어. 빨리 가야지.
여기 유니버셜 스튜디오가 6시까지래.
아, 진짜?
그냥 빨리 간단하게 빨리 한심하지. 아, 지금 이런 거 볼 시간 없다고 빨리 가라. 아, 이런 거 볼 시간 없다고 빨리 가라.
역시 어린이는 뿌요 쏟았지.
아, 이거 참.
어릴 때 소풍 갈 때 항상 먹던 거.
그치, 우린 지금 소풍 가는 거나 얘. 진열이는 뭐 젤리.
저는 젤리.
파워에이드 제로.
먹을 거 잔뜩 먹을 거면서 꼭 음료수는 제로를 고집합니다.
나 오줌 마려운 거야. 근데 기어코 뭘 먹으려고 하는구나.
니 뭐 먹을 건데?
꽈배기, 꽈배기.
요거. 니 별로 안 내키나.
세트로 할까?
노랭이가 꽈배기만 시키려 하자 강호이는 탐탁치 않나 봅니다.
저희 꽈배기 4개
야, 이거 파 핫도그치네.
먹을 거가.
어.
그러면은 차라리 1번 세트로.
<laughs> 동심이야, 동심. <laughs>
오늘의 노랭이는 평소답지 않게 과하게 신나 있습니다.
아이고.
야, 나 택시가 BMW인 거 처음 봐.
어? 어, 그러네.
어이구, 어이구.
개인 택시니까 뭐 그럴 수. 나 근데 옛날에 벤츠 택시는 봤다 한번.
아, 진짜?
어, 다 봤어. 거의 모범 택시급. 근데 개인 택시야.
이야.
가성비 좋지.
아, 있고요.
아, 냄새 너무 좋아.
이게 주문하고 바로 튀겨주시더라고. 와.
와.
아니, 냄새, 와.
와, 냄새 와.
냄새 뭐야?
역시 고속도로에서 먹는 휴게소 간식은 별미 중에 별미입니다.
와. 겁나 맛있다.
우와.
와.
단내 진짜 많이 난다.
죽이네. 뭐지?
안전운전하세요.
통행권 받아가는 줄 알았나? 아니지?
<laughs> 관리한다고 아까 제로 먹고 샀는데.
여기 겉에 붙은 이 하얀 거는 설탕이 아니야.
어.
그냥 우리들의 동심이야.
기분 좋아지는, 아니, 이런 얘기하면 안 되겠다. <laughs> 하여튼 무슨 가루야. 어?
마치 홀리듯이
단맛이 나는 가루.
예, 먹으면 예, 맛있는 가루야 그냥.
백색 가루의 물질을 입으로 넣는 강호이.
아, 근데 개인적으로는 나는 꽈배기. 어.
그래, 꽈배기 사자니까. 꽈배기 5개가 더 싼데.
그러니까 내가 네 말이 맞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잖아.
네 의견이 좋았다고.
와
다음에는 우리 꽈배기를 먹자 그 얘기잖아.
이래 공격적이고.
뿌요소다 마실라고, 뿌요소다.
지 얘기밖에 안 하고 지금.
자, 100% 짜오의 생각으로 이루어진 휴게소 음식 top5 3위. 이제 3위부터는 짜오가 좀 좋아한다고 봐야 됩니다.
그렇지.
아, 근데 여기 기다리는 동안 김밥 같은 거 먹는 사람도 많다.
나는 김밥은 용납 못해요. 휴게소까지 와서 김밥을 먹을 거면은 난 그거는 휴게소의 테마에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해.
아니,
그럴 거면 그냥 식당에 가라.
3등은 내가 봤을 때 지금 소세지 혹은 닭꼬치 이 중에 하나 나와야 됩니다. 고기 좀 먹자 3등.
알감자, 알감자.
야!
돈가스.
아니 내가 소스를 살짝 먹어봤는데 노랭이가 진짜 좋아하는 맛이야.
아, 그래?
아니 자, 소스만 한번 살짝.
아, 이거지.
한번 썰어봐 주세요.
아, 썰어주나?
아, 오, 고기도 안에 꽤 있다.
미리 써는 거의 단점은 썰고 있을 때 누가 그냥
아이!
<laughs> 됐다.
한번 해봐봐.
와, 그래서 돈가스 맛있네.
실은 돈가스는 어디에서 먹어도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는.
기본 이상은 해. 아, 또 든든합니다. 좀 기름진 고기가 확 들어오니까는.
그래, 육류라니까 역시.
이게 아까 전만 해도 뭐 기름진 거는 이제 별로라고 그랬지 않나?
아, 뭐 밀가루네 뭐네 뭐 하면서.
돈가스는 밀가루가 아니야. 빵가루, 빵가루. 밥이 때가 있어.
아, 맞아. 요새 그게 논란이더라. 이렇게 밥을 아이스크림 모양으로 딱 동그랗게 주는 게 부족하다 안 부족하다로 좀 찬반이 갈리던데?
아,
아, 저는 돈가스 먹을 때는 저 정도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딱 적당한 것 같아요. 너무 많으면은
나는 부족.
나도 그냥 원래 밥 한 공기 정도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아이스크림처럼 퍼주는 거에는 문제가 없어. 그걸 두 개 주면 돼.
현재다.
야, 막상 돈가스 나오니까 뭐.
아, 맛있다.
근데 휴게소랑 돈가스랑 꼭 이렇게 연관이 있나?
아, 이건 내가 이유가 있어. 우리가 최근에 슈퍼맨이랑 저 24시 콘텐츠를 하지 않았습니까?
응.
충성. 네.
돌아오는 길에 휴게소로 들렸는데 그때 먹은 돈가스가 진짜 제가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진짜 꼴리는.
오늘 중간에 좀 빡세네.
아, 근데 돈가스 사실 뭐 국밥이랑 비슷하다고 봐야지.
짜오 100% 주간 휴게소 음식 top5 벌써 2위입니다.
어허.
딱 정해졌네요. 소세지, 소떡소떡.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소떡소떡은 확정이고, 아, 이 입맛의 이 성향으로 봤을 때는 감자 나올 것 같습니다.
나도 알감자 있을 것 같아.
의외로 막 된장찌개 이런 걸 수도 있어.
나올 것 같습니다.
통감.
만약에 찌개 다 나오지? 이거 바로 두 개로 부수겠다. 한번 2위.
궁금하다.
자, 갑니다. 와! 통감자.
역시 나올 줄 알았죠.
짜오가 그렇지 뭐.
아, 요 통감자는 사실은 뭐 휴게소 음식의 간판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게 그러면은 삶은 감자 그 자체 아닙니까?
아, 삶은 감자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지.
그치. 이거 약간 좀 이렇게 좀 석쇠 이렇게 좀 하지 않았나?
뭐가? 그래?
약간 그을린 자국이 있잖아. 느낌이 좀 다를걸?
간이 좀 됐나?
아니야, 이건 감자 본연의 맛인 것 같아요.
그럼 삶은 감자 그 자체인데?
가끔씩 이제 더 작게 해서 알감자라고 있어요. 그거랑은 다른 통감자고, 원래 쉬는 감자는 통감자가 맞아.
어.
이게 휴게소에서 최강 먹은 게 소금 뿌려도 되고 설탕 뿌려도 되고 소금 설탕파를 다 잡았거든.
아, 맞아. 둘 다 좋아.
뭐 좋아요?
요건 설탕이 좀 잘 어울릴 것 같다.
나도 설탕이 좀 땡기네, 이거는.
간식이니까.
난 소금이거든.
오늘 마이웨이로 가기로 작정한 거야 그냥?
그러면 내가 소금인데 맞춰야 돼? 나는 소금이야. 근데 문제는 여기는 소금도 설탕도 안 줘.
아무것도 없다. 아, 이거만 먹기 좀 빡세다.
아, 내가 뭐 아무것도 안 뿌렸나 봐.
호두과자랑 비슷하게 이제 딱 휴게소 왔다고 좋다고 이거 사가지고 이제 관광버스 타면은,
야, 한 입만, 한 입만.
야, 한 입만, 한 입만.
자, 이제 영예 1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사실은 긴장감이 많이 떨어져.
뭐 뭔지 뻔하네요.
요거는 뭐 이제 핫바 계열이죠. 이렇게 꼬챙이에 꽂혀있는 그쪽 친구들이겠지. 닭꼬치라든지 소떡소떡이라든지.
그거 안 나오면 지금 댓글에서 이 짜오 저항받는다.
1위
어? 어?
해명을 부탁드립니다.
갑자기 분위기 우동?
그 예전에 1박 2일에서 우동으로 아주 재밌는 컨텐츠를 한 게 있습니다. 자, 그거 보고 아, 나중에 어른이 되면 꼭 휴게소 우동을 먹어봤다 했는데 그때 먹었던 우동이 너무 맛있습니다.
아, 그거 휴게소?
그런 거면 짜오가 선정한 1박 2일 레전드 탑5로 했어야지.
아, 근데 우동 진짜 맛있습니다. 특히나 밤에 여행 갈 때.
근데 한번 생각해보면은 주변에서 우동 먹은 적이 꽤나 많았던 것 같긴 해요.
우리 셋 중에는 진열이가 운전을 거의 유일하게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예. 아, 근데 그냥 그거 아니더라도 뭐 어렸을 때 가족들이랑 이렇게 휴게소 가면 어렸을 때 좀 먹은 적 있지 않나요?
응. 아, 그건 맞는 것 같아.
예.
아버지들이 라면보다 우동을 좀 좋아하셨던 것 같아.
아, 근데 휴게소 우동이 진짜 맛있긴 해.
우동도 약간 맥락은 돈가스랑 비슷한 거지 어디서 먹어도 실패할 확률은 그다지 없습니다, 이게.
예.
그래, 니 말 잘하네. 말 잘했어.
뭘? 아니, 나는 분노에 차 있다 지금.
아, 이 핫바가 나왔어야 되는데.
핫바는 진짜 좀 한번 그냥 차트에 나올 법했다.
그 핫바 핫바 하는데 제가 핫바를 진짜 안 좋아합니다. 저거 진짜 평소에 사 먹지도 않아요.
너무 주관적이어서 할 말이 없다.
약간 국물, 그 중에서도 면 요리 요런 게 몸을 좀 녹이는 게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런 면에서는 실은 요런 핫바 계열보다는 우동이 한 수 위긴 하지. 우동의 핵심은 약간 요거죠.
국물.
국물 위에 떠있는 이 튀김, 약간 튀김 건더기. 여기 살짝 모아. 내 앞쪽으로.
오! 국물까지 먹는 순간 1등이 그래도 납득이 됩니다.
네, 그냥 뭔가 쉬어간다라는, 꼭 휴게소가 아니더라도 뭔가 쉬어가는 곳에서 잠깐 쉬면서 먹는 음식이라는 점에서는 우동이 좀 상징적이긴 한 것 같아요. 밥 먹으러 가자.
<laughs>
아, 오늘 이렇게 또 짜오가 선정한 100%, 1000% 주관 휴게소 음식 top5.
오늘 좀 오늘 높았어 오늘.
예, 좀 아쉬운 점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몇 개를 한번 보충해봤습니다.
아, 썼다 썼다.
이제는 휴게소 음식의 대표적인 음식이 된.
오, 풍부한 거 봐.
뺐으면 대안돼.
아니, 너무 이게.
넣을 걸 넣고 뺄 걸 뺐어야 되는데 짜오가 아직 많이 미숙하네요. 또 우리 또 진렬이가 좋아하는 맥반석 오징어.
아 맞아, 이것도 내 얘기를 못했네. 에.
맥반석 오징어도 사실은 휴게소의 자 꿀템이거든. 이건 사실 막 그렇게 목 맥히는 음식도 아니야.
진짜 부드러워. 맛있다.
뭐? 이거는
맛있다. 오!
이런 것들을 두고 짜오가 top5를 선정하고 말았네요.
난 후회 안 해. 무조건 내 차태 공감하는 분 계실 거야.
짜오의 top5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